네, 오늘은 인바디 앱 설치, 인바디 측정, 인바디 앱에서 측정 결과 해석에 관하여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인바디 앱 설치는 플레이스토어나 어, 앱에서 앱스토어에서 들어가서 검색 인바디 설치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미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어, 인바디 앱으로 넘어갔습니다.
측정 중입니다. 손잡이를 잡지 마시고 움직이지 마. 체중 측정이 완료되었습니다. 본인의 신상 정보를 확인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세요. 발 뒤꿈치를 발 전극 끝에 맞추세요. 잡아주세요. 엄지를 동그란 전극에 대세요.
어쨌든 이 삼 차라는 좀 이상한 것 같아.
팔을 쭉 펴세요. 겨드랑이가 닿지 않아야 합니다.
저희 근골격계 양이 삼십 점 육 킬로그램, 어, 체지방량이 십삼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체성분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골격근량은 어, 삼십이 킬로그램로 그 늘려야 되고, 체지방량은 구 점 이 킬로그램로 이렇게 낮춰야 된다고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상세하게 보면 저희 인바디 점수는 칠십육 점이고 백 점 만점 기준으로 어, 부위별로 보면 근육이 표준보다 어, 조금 적습니다. 시커먼 부분이 근육, 제 근육 양, 몸통이 체지방이 훨씬 표준보다 많습니다. 다른 다리나 팔은 어, 표준 이내입니다. 그렇게 판정해서 저희, 저는 근육량을 늘리고 체지방을 줄여야 하는 그런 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체력을 여기 제시를 하고 있는데, 어, 저는 표준 체중 허약형 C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근육량이 골격근량, 이게 근육량인데 뼈에 붙어있는 근육량으로, 어, 우리가, 어, 어, 조절할 가능한 그러한 그 운동으로서 늘리고 또 할 수도 있는 그런 양입니다. 심장, 여기서 제외된 게 심장근이라든가, 어, 내장근은 제외되겠습니다. 뼈에 붙어있는 양이 골격근 양이고, 요 근육을, 어, 많이 해야지만, 어, 낙상이 안 되고, 어, 나이 들수록 매년 감소하는 근육량에 대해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뼈에 붙어 있는 골격근량을 늘리는 겁니다. 그것은 운동과 고강도 운동과 저강도 운동을 결합함으로써, 어, 가능하고, 단백질 식품을 또 드시고, 그리고 적절한 휴식을, 어, 해서 스스로, 어, 그 생활을 조절을 해야지만 달성 가능한 양 되겠습니다. 그 변화를 보면 챌린지 전에, 예, 지금 제가 칠십육 점 기초대사량 이렇게 체중 이렇게 있지만 챌린지나 중간이나 챌린지를 끝난 다음에 저희 이 인바디를 측정을 하게 되면, 예, 그 성공 여부를, 어, 그, 그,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근골격근 양이 늘어나고 체지방이 감소가 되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저희 랭킹을 보면 칠십육 점으로 같은 남성 또래에서 삼십사 퍼센트, 상위 삼십사 퍼센트, 십 등 중에 열 명 중에 삼 점 사 등에 해당하는 게 되겠습니다. 어,